네, 반갑습니다. 로또배기입니다. 잘 계셨죠? 예, 천이백일 회 예, 번호는 예, 잘 잡으셨나요? 예, 오늘은 로또배기가 아, 고정수 잡는 법이라든지 그리고 예상수들 이런 것들 좀 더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날씨가 요즘 추워요. 그죠? 어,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어, <clears throat> 다들 옷 따숩게 입고, 예, 올 겨울은 유난히도 어, 작년하고 똑같습니다. 춥습니다. 예. <laughs> 뭐 올해 뭐 유난히도 더 춥다, 뭐 하다, 뭐 슈퍼문이다, 아, 다, 다 개소리입니다. 아, 그냥 춥습니다. 예. 추운 거 똑같습니다. 아, 여름에 더운 거 똑같고요. 이번 여름이 몇십 년 만에 오는 더위다. 아, 거짓말입니다. 개소리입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런 야바이를 깨버려야 됩니다. 아, 그리고 어, 좀 건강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예, 싱겁게 말고 짜게 드십시오. 예, 소금 드시고요. 그리고 뭐 잡곡밥 안 좋습니다. 흰쌀밥이 제일 좋습니다. 예, 그렇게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놀랍죠? 예, 그리고 사람은 육식이기 때문에, 예, 채소 조금만 드셔도 됩니다. 예, 고기를, 예, 드셔도 됩니다. 예, 기름기 음식 먹지 말라 했죠? 예, 기름기 음식 드시면 됩니다. 예. 에이비씨디 그룹이고요. 어, 어, 노란색 있죠? 노란색은 전회차 당번의 이웃수들입니다. 이웃수들은 꼭 한 수에서 두 수 정도, 어, 당번에 포함된다는 거, 어, 확률이 높다는 거. 몇십 프로? 팔십 퍼센트 이상. 굉장히 확률 높죠. 아, 그래서 고정수 잡아갈 때 이웃수에서 한 수 잡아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죠? 그중에서 강력한 수들이 있죠. 어, 강력한 수들이 있습니다. 그죠? 어, 강력한 수들이 있어요. 어, 요거는 날라갔습니다. <laughs> 아, 제 개인적으로 로또배기 기준에서, 아, 제외입니다. 아, 그리고 보시면 되고요. 녹색으로 표시된 건 이번 주에 차 출연할 확률이 높은 수들을 로또배기가 체크해드려요. 예, 그 중에 뭐죠 이거? 딱 보니까 뭐예요? 팔 배수로 커지죠. 뭐겠습니까? 네, 팔공도에 예, 삼공입니다. 예, 삼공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항상 조합을 하실 때 B그룹에서 한 곳에서 다 가져가시면 안 돼요. 일 등 절대 안 나옵니다. 아, 많이 나오면 다섯 수까지 나오는데 꼭 한 수가 비어져요. 아, 그래서 말씀드리는데 B그룹이 항상 삼에서 네 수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기본 A그룹이 일에서 이 수입니다. C는 일에서 이 수고요. D는 영에서 한 수입니다. 네, 요렇게 보시고 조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면 뭐예요? B에서 세 수 정도, 삼에서 네 수 정도 고르고 나면 여기서 다시는 보지 말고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서 여기서 일에서 이 수로 고르고 조합을 하시는 거죠. 예. 항상 조합을 하실 때 로또배기가 말씀드린 건 뭐죠? 영에서 오복을 네 수 넣어라. 이건 뭡니까? 영, 일, 이, 삼, 사, 오 이게 네 수, 그 나머지 다 다섯 수죠. 다음 뭐예요? 이십구 수. 그러면 나머지 육에서 구복은 두 수, 뭐죠? 네, 십육 수 나옵니다. 두 배라면 삼십이 수죠. 몇 수 차이 나죠? 세 수 차이밖에 안 나요. 그죠? 그래서 두 배. 그러니까 로또 번호가 여섯 수예요. 그죠? 여섯 수. 그럼 두 배. 그럼 뭐예요? 영, 일, 이, 삼, 사에서 네 수 기본이고 육에서 구복이 두 수입니다. 그죠? 자, 여기도 보시게 되면 어때요? 육 하나 끝이에요. 다 영, 일, 이, 삼, 사에서 나왔죠? 그죠? 예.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거는 기본이 삼 대 삼, 이 대 사, 사 대 이, 요게 기본 베이스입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 차 보시게 되면 홀 끝이네요. 일 대 오가 나왔습니다. 그죠? 홀, 짝, 그죠? 그럼 이게 뭐예요? 일 대 오가 나오면 일 대 오를 제외한, 그러니까 기본적 베이스를 들어가 다섯 게임을 한다 그러면 요렇게 조합을 짜고 나머지는 오 대 일로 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육 대 영이나 이렇게 다섯 게임 가져가신 걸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고정수 잡는 방법을 잠깐 말씀을 드리겠는데, 어, 기본적인 건 이래요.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여기 나왔죠. 자, 빠진 게 뭐 있죠? 삼 복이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오 복, 그 다음에 칠 복, 그 다음에 팔 복, 그 다음에 구 복이에요. 자, 삼, 오, 칠, 팔, 구. 여기서 확률이 높은 건 뭐겠습니까? 삼, 오겠죠? 왜? 영에서 오 복이 들어가져 있으니까. 삼 복, 오 복 들어가 있죠. 자, 그러면 삼 번, 삼 번이면 뭐예요? 삼 번, 십삼 번, 이십삼 번, 삼십삼 번, 사십삼 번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오, 십오, 이십오, 어, 삼십오, 어, 사십오겠죠. 요렇게 해서 가져가는 게 보너스볼 사십오가 나왔어요. 그죠? 사십오는 이월이 잘 되는 수죠. 그래서 잘 출연하는 수고, 그리고 지금 사십 번대가 나와줘야 될 부분이 있어요. 로또배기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어, 그래서, 어, 요 가져가실 때, 자, 요 이웃수 뭐가 빠집니까? 삼 번이죠. 예. 그래서 지금 삼 번을 많이 보고 계시는데 잘하면 삼 번이 안 나오고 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죠? 어, 멸이 될 수도 있어요. 어, 그래도 가져가신다면 많이는 가져가지 마시고 삼 번이 기본적으로는 들어와져요. 어, 강력하게 잡히기도 해요. 예. 그 다음에 삼 번이 온다면 뭐가 따라 붙죠? 어, 이십칠 번이 따라 붙습니다. 그죠? 그 삼십이 번이에요. 삼십이 번 이웃수. 자, 삼십삼 번이 있고 삼십일 번이 있습니다. 그죠? 어, 삼십삼 번보다는 삼십일 번이 확률이 더 있어 보이고요. 자, 삼십이 번은 뭐랑 친하죠? 삼십이는 삼십사와 친합니다. 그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고정수를 잡아가시는 거예요. 쉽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삼, 오, 여기서 골라가는데 최대한 어디 있는 걸 가져가는 게 좋겠어요? 네, B그룹에 있는 걸 챙겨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B그룹에 뭐 있습니까? 십삼 번 있고 오 번 있고요. 이십오 번 제일에 있죠. 사십오 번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번 있어요. 그죠? 어. 그러면 요 네 수 중에 두 수나 챙겨가는 거예요. 만약 반자동을 한다면. 그죠? 궁합적으로 따지면 오, 십삼 번 좋습니다. 그죠? 오 번과 사십오 번도 괜찮죠. 그죠? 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어, 잡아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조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항상 이 한 그룹에서 여섯 수 안 나옵니다. 무조건 여기서 세네 수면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일, 이 수 고르고 여기서 일, 이 수 고르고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하시는 거예요. 예. 로또배기 자료입니다. 이 자료는 굉장히 유용하고요. 저번 주 어, 영상, 일요일 영상 보시면 어, 모두들 적합하게 다 나왔다는 거 볼 수 있어요. 그죠? 예. 적중이 아니고 기본 베이스였죠. 그죠? 기본 베이스 맞아 떨어졌다는 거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요거는 십이 수 가성비 조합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에 일곱 수가 있다면 어, 삼 등 이상 당첨될 확률이 올라가는 조합이고요. 그래서 이 열두 수를 뽑아오고 거길 요렇게 조합하고 나면 육천 원 나옵니다. 육천 원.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그래서 가끔 어, 요거는 뭐 사 등, 오 등 잘 터지기도 합니다. 이번에 좀 더 제가 이렇게 가져왔던 부분이고, B그룹에서는 여섯 수 가져왔어요. 원래 기본적으로는 삼 수, 삼 수예요. 그죠? 왜냐면 일에서 이 수 정도 나오고 일에서 이 수 나오니까 요렇게 해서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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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인데 이번에는 A그룹보다는 C그룹이 굉장히 많이 잡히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어, 분석을 해봤더니. 그래서 어, 씨디 그룹을 이렇게 챙겨왔고요. B, A그룹은 한 수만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십팔 번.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렇게, 요렇게, 예, 체크하고 요렇게 베이스를 만들고 나서 지그재그라고 돼 있죠. 지그재그 뭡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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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주는 거죠. 그래서 요 조합이 나왔고 밑에는 반대로 조합해서 요 조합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에 계단이죠. 여기서 나온 걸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계단 모양이죠. 올라가는 계단 요렇게. 요거는 아 요건 내려오는 계단, 요건 올라가는 계단. 그죠? 그래서 십, 십이, 십오, 그 다음에 십팔, 삼십육, 사십오 이런 식으로 해서 여섯 개 만들어 봤습니다. 어, 로또배기하고 또 다르게 하셔도 돼요. 어, 로또배기하고 똑같이 이렇게 구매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서, 그죠? 여기에서 다른 수들을 골라왔어. 그죠? 어, 골라와서, 어, 여기 여섯 수, 뭐, 세 수, 세 수 하셔도 되고, 그죠? 어, 여기 다섯 수, 뭐, 네 수, 그죠? 어, 세 수, 다섯 수, 네 수, 아홉 수, 어, 세 수 이런 식으로 어, 하셔도 어, 괜찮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 조합을 하셔가지고 요렇게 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어, 재미가 좋습니다. 아, 또한 확률도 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재미가 좋다는 게 당첨될 확률이 올라간다는 소리입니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clears throat> 다음 자료는 음, 아, 이건 멤버십 회원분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예, 조합을 해드렸고요. 어, 보자, 보자. 아, 이거는 저번 주 거고, 하나 더. 아, 그렇지. 요거는 복을 가져온 거고요. 아, 요거 일 복, 이 복, 삼 복, 사 복, 오 복. 그죠? 아, 그래서 어, 일 복에서는 요렇게 사 주 출했기 때문에 예, 일 복이 낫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드리는 거고, 삼 복에서는 역시나 삼 번, 십삼 번, 이십삼 번 있습니다. 그죠? 이 주 쉬었어요. 이 쉰 게 쉬었다는 게 이 주 동안 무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확률이 올라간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육에서 구 복이니까 모임으로 모아놨고, 그 중에 칠 복이 강세다. 이렇게 삼 주 무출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면 고정수 잡아갈 때도 좀 편하겠죠. 예, 삼 주 무출한 칠 복에서, 그죠? 여기 칠 번 빠졌네. 칠 번, 십칠 번, 삼십칠 번 요렇게 중에서 어, 이렇게 한두 수, 칠 번, 십칠 번 또 친하기도 친하죠. 그죠? 예, 그리고 어, 여기 십팔 번도 그렇고, 그죠? 이 주 무로 있고, 그죠? 굉장히 예, 요런 상황이다. 그래서 이렇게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팔공도에서 삼공, 그죠? 어, 출연료 십은 제외됐다. 그죠? 빨간색으로 표시한 거. 그래서 삼십일, 십구, 이십칠, 삼십오, 사십삼 중에 출연할 번호가 당번이 있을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에, 드리겠습니다. 네. 어, 요렇게 오늘 이렇게 분석은 이렇게 예, 끝이 났고요. 자료 보시고 여기 요게 베이스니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어, 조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어, 끝으로 우리 로또님들 대박나시라고 우리, 그죠? 아내가 만들어준 Lucky Me Tonight 예, 들으시면서 어, 좋은 기운 받아가시고 어, 천이백 일에 좋은 결과, 대박나는 결과를 가지고 우리 로또님이 찾아뵙고 어, 인사드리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화이팅입니다. 자, <clears throat>
좋아. 편의점 앞에서 바람이 속삭여. 그 번호야 그걸 적어봐. 손끝 적중의 직감이 지금 왔어. 심장이 뛰어 놓치지 마. Lucky me tonight. 번호가 반짝여 like a shooting star. 세상이 달라져. 통장에 기적이 내려.
외쳐봐. 내 이름이 뉴스 나올까? 이 밤은 내 거야. Lucky me, lucky me tonight, night, night. 엄마한테 집 사주고 아빠 차도 한 대 뽑고 친구들 다 불러 party time. 이건 현실이야, wake up now. 슬쩍 봤지 옆 사람 눈치. 다들 빌어 간절한 그 숫자. 근데 말야, 오늘 주인공은 바로 나야. 미리 축하해줘. Lucky me tonight. 번호가 반짝여 like a shooting star. 세상이 달라져. 통장에 기적이 내려와. 외쳐봐. 내 이름이 뉴스 나올까? 이 밤은 내 거야. Lucky me, lucky me tonight.
이건 단순한 꿈이 아니야. 나 진짜 될 것 같아. 보너스 볼까지 완벽해. 내 번호 불러줘, 제발.
Lucky me tonight. 모든 게 바뀔 거야. 운명의 밤. 꿈꾸던 모든 것 이루어질 순간이 다가와. Lucky me tonight. 도전의 시간은 바로 지금. 온 우주가 외쳐 Lucky you, lucky me, lucky me tonight. 로또야, 부탁해. 한 번만, 딱 한 번만. Ooh, yeah. Lucky me, lucky me tonight.